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등학교 수학의 중요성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최근 통계 자료에 따르면 초등학생의 40%, 중학생의 50%, 고등학생의 60%가량이 수학을 포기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와 원인이 무엇일까요? 초등학교 수학에서 그 문제점과 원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서부터 아이가 수를 경직되게 학습을 하게 되면 학년이 올라갈수록 수학을 어려워합니다. 즉, 수의 유연성을 가지고 다양한 방법의 학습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단순하게 계산만 익힌 경우 거꾸로 생각하기 또는 도형학습에서부터 수학을 싫어하게 됩니다. 사칙 연산에서 식으로 표현하기 또는 분수소수를 이용하여 식으로 나타내기는 중고등부 방정식과 함수 기초가 될 뿐만 아니라 이것을 활용하여 연계학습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반드시 익혀야 할 핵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계산과 연산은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현재 대체로 하는 학습지나 교재는 단순 계산학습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연산학습은 수의 조작, 분해, 결합, 즉 수의 재구성을 이용한 학습이 되어야 합니다. 몇 가지 예제 문제를 보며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요, 일반적인 방법, 즉 세로셈 계산보다는 다양한 형태의 방법 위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경우도요, 3 더하기 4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10의 빼는 수가 많았을 때는 10의 보수를 활용한 학습, 그래서 7하고요. 이 경우는 가르기 3과 3을 갈라서 지수하고 같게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해서 7을 학습을 합니다. 13 빼기 7, 받아내림해서 이렇게 일반적인 세워서 계산이 아니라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자, 12 빼기 8, 이 경우도 2 더하기 2 하면 되거든요. 자, 수가 확대가 되면은요, 52 빼기 19를 이거를 20으로 볼 줄 아는 겁니다. 그래서 20을 빼면은 32에다가 하나를 더 빼줬으니까 하나를 더해주면 33이 되는 거죠. 수가 확대가 되면은요, 5214에서 936 뺄 때 936을 1000으로 와서 1000을 빼줍니다. 그러면은 4214가 되겠죠. 1000을 빼줬으니까 더 많은 수를 빼줬는데 936이 1000이 되려면은 어떻습니까? 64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더해주면은 4278, 이렇게 간단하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일일이 받아내서 해서 학습이 아니라 문제를 보고 직관해서 해결하는 능력, 이거 중요합니다.
다음 덧셈 과정을 한번 보시면은요. 이거는 같은 자릿수끼리 묶음수 학습으로 학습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30 더하기 14 그러면은요, 44. 이 경우도 110 더하기 16, 126이 됩니다. 또 79를 80으로 봐서요, 127에서 1을 빼주면은 126이 되고요. 세로셈 학습일지라도 아이들이 앞에 수부터, 즉 110 더하기 16 그러면요, 126이 됩니다. 즉 이러한 학습을 충분히 두 자리 수에 대한 직관학습이 되면은요, 수가 확대가 되더라도 이거를 두 자리씩 끊어서 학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110 더하기 13은 어쨌습니까? 123. 50 더하기 14 그러면은 64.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가 확대되더라도 두 자리 수까지는 확실히 직관학습하면은 다음 수들 계산하기 쉽습니다. 다음 곱셈 과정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문제가 지금 똑같은 형태의 문제입니다. 근데 아이들이 혹시 세로셈 계산을 하는 아이들은 이 문제를 계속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학습지들은요, 6, 9, 54, 4, 6은 24, 24 더하기 5는 29, 이렇게 학습합니다. 근데요, 묶음수 학습을 하면은 6 곱하기 40은 240, 6 곱하기 9는 54, 그래서 294 바로 합니다. 그리고 앞전에 제가 다른 시간에 두산법, 즉 주산식 셈, 두산법은 앞에서부터 계산이 돼서 머리두, 그래서 4, 6은 24, 9, 6에 54, 이렇게 하면은요, 2, 두 수를 더해서 9, 이게 4, 이렇게 학습을 하면은 쉽습니다. 이 경우도 다른 교재에는요, 이 형태의 문제가 안 나옵니다. 이 형태의 문제만 나옵니다. 근데 이 묶음수 학습을 하면은 240 더하기 54 해서 똑같이 묶음수를 하면 어떤 형태의 문제가 나와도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두산식 문제 한 문제 더 해보시면요, 수가 확대되더라도 743 곱하기 6 한번 해보겠습니다. 76에 42, 46은 24, 36, 18. 그러면 앞수는 그대로 내려오고요. 두 개 더해서 4, 5, 8 이렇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봐보시면은 19단 학습에서 이거 학습했습니다. 12 곱하기 12는 10의 묶음이 14개, 12 더하기 2는 140 더하기 2는 4, 그래서 4 해가지고요, 144입니다. 근데 이 19단을 하면은요, 144를 중학교 과정에 가서 소인수 분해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1, 1에 2, 7에 14, 2는 4, 또 2 해가지고 2, 3은 6, 2, 6, 12, 이 형태로 계속합니다. 근데 144를 알게 되면 아이들이 12 곱하기 12로 바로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12는 4 곱하기 3이고요.
그러면은 소인수분해는 어떻습니까? 이거 4는 2 곱하기 2니까요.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바로 아이들이 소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9단까지 학습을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음 과정을 봐보시면은요. 10의 자리 수가 같고 뒷수가 더해서 10인 경우, 이 경우는요. 앞에 수의 다음 수, 그래서 4 곱하기 5는 20입니다. 그래서 2에다가 뒤에 7, 3은 21. 이렇게 하면은 바로 곱셈이 해결이 됩니다. 근데 이제 다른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 7, 3은 21, 4, 8에 32. 그리고 나서 이 크로스 계산을 해줍니다. 10의 묶음에 대한. 그러면 3, 4, 12에 7, 8에 56. 그러면은 68입니다. 10의 묶음이 68개가 있으니까 682 자리를 해줍니다. 2, 1, 8, 2가 됩니다. 이 경우도 이 문제하고 똑같은데 크로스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4, 4, 16, 3, 7은 21, 그리고 4, 3, 12, 4, 7은 28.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게 40이 됩니다. 즉 10의 묶음이 40개 있다는 거죠. 그래서 1, 2, 0, 2. 즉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규칙을 이용해서 아이가 이 방법을 알면은 이 경우는 크로스 계산이 아니라 바로 규칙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면은 훨씬 쉽다는 겁니다. 다음 분수와 소수 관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요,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분수, 소수, 자연수 혼합 계산할 때 이 분수와 소수와의 관계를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이요, 16분의 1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0 또 해가지고요, 이게 몇 번 들어가는가, 그래서 6 하면 어떻습니까? 60 더하기 36 하면은 바로 이렇게 96 하는데요. 아이들이 66에 36 이렇게 하면 또 잘 안 됩니다. 자, 40. 그러면 6이 또 두 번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32. 그래서 8. 80은 또 다섯 번 들어갑니다. 80. 그래서 0.0625를 아는 거하고요. 100의 보수를 활용한 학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00의 절반이 50입니다. 50의 절반은 25, 25의 절반은 12.5, 12.5의 절반은 6.25입니다. 이게 0.5, 0.25, 0.125, 0.0625. 즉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이래 배수 감각을 해서 이 0.0625를 아는 것하고 이것하고는 아이가 이 경우로 하니까 기계적인 학습을 하니까 아이들이 나중에 잊어먹고 또 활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배수 감각으로 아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정말 분수 소수 관계 이거 확실히 아이들이 완벽하게 아는 거 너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리 키움수학 교재는요, 연산문제, 문장제, 다양한 형태의 학습을 직관하여 해결하며 충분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스몰 스텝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재는요, 초등학교 1학년부터 학년별 4권씩 총 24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또 유튜브에서 키움수학을 검색해 보십시오. 초등 보충학습 교재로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